This is not a background. 뭐지? 맵! 아니군요? 아니고요? 건이었구나. <laughs> 아, 얍시. 오호! 이게 바로 얍시다. <laughs> 개쩌는구만. 어? 아, 뱀띠. 원래 개구리 대신해서 나온 거지, 얘가. 오호, 오. 오. 뭐 있나? 뭐 있나, 저기? 걔 높이 뛰어진 나도 위로 보게 되네. 빡. 빡. 오! 뭐야. 이거 왜 있는 거지, 이것들을? 오, 보너스. 가. 오, 뭐지, 이거는? 오. 잼제리. 아! 아, 죄송해요. 넌 죽으면 안 돼. 위에 뭐 있나? 이거 없는 것 같고. 에이. 뭐 있니? 오. 오호. 아! <laughs> 자, 너무, 너무 떨어졌는데? 어, 잠깐만. 뭐 하는 거야? 자, 다시.
아. 어! 저걸 안 죽네, 얘는? 뭐, 그거지 않아? 뭐야? 죽네? 뭐 있나 보군요. 안 돼, 내 동전. 일로와. 오우! <laughs> 어! 뭐야? 잠깐, 여기 또 있네. 오호, 오, 오우. 돌고 돌고 도는 건가? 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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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내려와. 너를 바꾸고, 그리고 던져. 됐어. 그 다음에 내리고. 오호! 역시 목숨이었어. 동전은 뭐 계속 나오네. 아, 동전. 내 느리니까 얘로 해. 고. Let's go. 안녕. 어? 뭐지, 여기? 오. 뭐야? 어? 이상한데요? 왜 위를 눌렀더니 아래 떨어진 건 뭐지? 근데 잘 됐다. 아, 느려. 뭐 없었죠, 여기? 어! 뭐야, 뭐야. 또 뭐야. 길이 몇 개야, 이거? 내려봐.
일단 길이 아닌 것 같고. 오! 자, 할게요. 별거 없군. 뭐야 이거? 아, 밑에 그건가? 맞네. 띠디디디리리. 오호. 뭐야 저기. 오, 디케. 이게 내, 이거는 모르겠네, 의미가. 뭐 동키콩 거겠지만 이런 젠장. 갈게요. 아! <laughs> 실수했어. 아, 뭐야. 헛! 갑니다. 어? 잠깐만. 갑시다. 벌써 스테이지는 깨었으니까 빨리 깼죠? 응? 우후. 어? 어? 뭐야? 아! 왜 이렇게 빨리 끝났는데? 이런 보스. 플랭키 플라이트. 룩버디. 나는 아직 갈 데 없으니까 여기 가야지. 크로네스트. 알떨구기. 뿅. Yes. 와라. 부두부두부두부두. 또 하나? 오, 맞다, 이거. 아, 나 실수! 불러오자. 이거 생각해보니까 뭐 있어요, 이 위에. 실수.
안 돼! 다시. 뭐야. 죄송해요. 뭐 없어도 되긴 하는데. 돈도 먹어서 됐지. 뚱. 뚱. 부두부두부두부두. 또 박치기? 오. 오호. 와우. 그러면 퀘스트 하나 끝. 용암맵 헤드 핫, 아니 핫 헤드 팟. 따따다다 딴따라다 따따라라. 오, 뜨거 뜨거. 뭐야? 뭐 있나 저기? 뭐 상당히 있는데? 뭐 딱 없지? 이건 뭐야? 오! 또 나와봐, 나와봐. 오, 감사. 와? <coughs> 와? 와? 야! <coughs> 어우, 기침 나오네. 얘 치룡뜨게 얘가. 어. 잠깐만. 아! <coughs> 악어들은 참 대단해.
오! 저 악어 대단해. 어떻게 저 뜨거울 수 있는 거지? 안 돼! 안 돼! 이게 무조건 이렇게 되는구나. 야. 어! 아니, 그냥. 오. Why? 툭. 툭. 뭐 있나? 대박. 오. 오, 뭐 있구만. 빠사, 빠사. 얘가 참 좋지. 아! 이것은 산성 뭐라 해야 되지? 이것은 바로 산성, 거미줄이요. 뭐야. 아! 아싸리인데? 가겠어. 또 뭐 있구만. 너 뭐야, 너. 오. 뭐야. 오호! 크랭코인. 뭐야. 내놔. 오. 저런 중이지? 안 줄 알았네. 어딜 감히. 뭐야, 이거. 오! 오호! Take the token. 또 뭐야, 이것도.
너무나? 아, 뭔 줄 알았네. 추가, 추가. 갔어, 그는. 감사합니다. 역시 스파이더는 좋았어. 이거는 동전밖에 없나? 바나나 동전, 바나나 동전, 바나나 동전, 바나나 동전. 왜 이래. 소리 이상한데, 방금? 뭐야, 여기가 거기지. 예, 바로 여기가 그 코인 있어야지만 가는 히든 월드. 이게 그거예요. 그래서 그냥은 못 가고, 나중에 한 번에 깬, 이거는 마지막 스테이지 겸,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 겸 할 거니까. 그래서 그냥, 나중에 가겠습니다. 덤벼라! 아! 퀴즈? 퀴즈라. 이거 흘렸나? 잠깐만. 뭐 흘린 것 같은데? 잠시만요. 음악 좀 듣고 있어 보세요. 뭐 흘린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보자. 흘렸네, 그치? 오케이, 됐다. 자, 시작해볼까? 퀴즈를 하지 말죠? 그냥 깨는 게 낫겠다. 오, 빵, 빵. <coughs> 그 뭐 있나? 교대해봐. 오! 코인 찾기. 됐나? 내라. 오호.
이거 뭐야? 바나나? 아, 먹네? 너너. 아, 생각나서 바나나 뭔지 생각났다. 아, 저 날리는 드럼, 저 나무통으로 해야 되는데. 여보세요? 있나? 놔둬봐. 안 터지지? 얼음 터졌는데. 아, 뭐지? 해지 뭐. 아, 원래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건가? 어! <laughs> 먹어. 먹어. 나이스. 오빠. 빵. 아, 뭐, 씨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더 나올까? 지금. 어! 지금. 아! 지금. 나이스. 크, 음악 진짜 좋은 것 봐. 조사기 불편해, 이게. 근데, 궁금하게 생겼어. 저 내랑 뭐가 있을까? 이런? 아, 구연? 뭐 있나? 어! 아! 저 애들을 꼭 죽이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. 어? 아, 넌 안 돼. 못 죽였네? 지나가! 아! 어? Thanks. 먹어. 어, 안녕. 뭐야. 아, 동네 필요 없으니까. 아니, 필요하는데, 지금 필요 없지.
나 이제 전기 루트 가면 안 되나? 뭐지? 저 바나나들 왜 있는 거야, 저것들? 오! 지금이 아니고요. 뭐야. 좀만 움직였다고, 씨. 지금이요. 오, 죽어. 아, 먹을 수 있다. 오. 갈 수 있지. 뭐야. 가봐. 저장해봐, 그리고. 오, 아. 이런? 오, 됐다. 보시오. 안 돼! 저거 어디 부숴갔었을 텐데. 가, 그냥. 어쩔 수 없다. 좋아. 용암이다. 용암이다. 잠깐만. 오케이, 용암이면은 빨리 가야 된다는 거? 빵! 타타닥. 뜨거운 물인가, 그냥? 뭐 없는데요? 어우, 빨리 안 가서 그 밀릴 뻔했네. 아, 가자. 보너스 먹어. 돈들 무시해. 돈 많이 못 써, 나중에.
없고요. 차사삭. 죄송합니다. 아, 다와 필요 없어. 아, 제발. 먹죠, 저거. 뭐야, 이거. 죽어. 지금. 오. 오. 어! 다시 국어. 콘. 아, 네! 어! 어, 뭐야, 이거 뭐 있었나 보네? 저도 여기도 못 가. 불안한데? 자, 가보자, 한번. 아! 오! 아, 못 가네? <coughs> 오! 죄송합니다. 못 가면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앙, 앙, 앙. 좋다. 어, 가시 북어. 어! 어, 징글징글해. 야, 빨리, 빨리. 다. 엉. 뭐야. 바나나? 바나나, 동전, 바나나, 풍선. 어? 다음, 바나나, 풍선. 아주 좋소. 세이브. Thank you.
<laughs> 콩스. 레드핫 라이드. 또 뭐 있나? 봐봐. 다, 오! 동전 주네? <clears throat> 이거, 이런 거였구나. 예, 제가 말했지만 얘는 죽이려면 이걸로 죽여야 돼요. 오! 내려. 먹어, 먹어. 오케이. 하나 먹고, 고! 어? What the fuck? 어. What the hell? 내라. 팡. <clears throat> 이러면 좀 조심해야지. 넌 내 거야. 코끼, 아니, 코프스가 필수인 이유, 여기서. 어? 좋다. 오.